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류 문명의 신비로운 발자취 세계 오 대 고대 신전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카르나크 신전, 앙코르와트, 멕시코의 팔렌케, 터키의 괴베클리 테페, 그리고 페루의 코리칸차 신전까지 서로 다른 대륙과 시대에 세워졌지만 공통적으로 왕들의 흔적과 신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장소들입니다. 이 신전들은 단순한 예배 장소가 아니라 정치, 종교, 과학이 결합된 고대의 하이테크 공간이었다는 가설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신비한 다섯 신전이 가진 숨겨진 의미와 사라진 왕들의 흔적을 살펴봅니다. 세계 오 대 고대 신전은 고고학적, 역사적, 종교적 가치를 기준으로 선정했습니다. 이집트의 카르나크 신전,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멕시코 팔렌케, 터키 괴베클리 테페, 페루의 코리칸차 신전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들은 각 시대, 문명의 정점에서 건설된 상징적 건축물로 당시 왕권과 종교 권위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 다섯 신전은 모두 수천 년의 시간을 견뎌냈으며 현대 과학기술로도 재현하기 어려운 정교함을 자랑합니다. 건축 규모와 예술성뿐만 아니라 천문학적 지식, 수학적 정밀도, 그리고 종교적 상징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 고대 문명의 수준을 가늠하게 합니다. 또한 이들 신전은 각각의 문명권에서 정치적, 종교적 중심지 역할을 했으며 왕들의 권위를 신성화하는 장치로 기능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다섯 신전 모두 지금까지도 완전히 발굴되지 않았으며 여전히 새로운 발견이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하 공간, 숨겨진 방, 그리고 해독되지 않은 문자들이 아직도 연구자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집트 테베 지역에 위치한 카르나크 신전은 약 이천 년 이상 확장, 개축되었습니다. 거대한 석주와 정교한 벽화에는 왕들의 업적과 신의 메시지가 새겨져 있습니다. 특히 별자리에 맞춘 설계와 제례의식은 천문학과 종교의 결합을 보여줍니다. 카르나크 신전의 대열주실은 백삼십사 개의 거대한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기둥은 높이가 이십 미터가 넘습니다. 이 기둥들은 단순한 건축 요소가 아니라 태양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계절의 변화를 기록하는 천문 관측 도구로도 활용되었습니다. 신전 입구는 하지 때 태양이 정확히 중앙 통로를 따라 들어오도록 설계되어 있어 고대 이집트인들의 천문학 지식 수준을 엿볼 수 있습니다. 벽면에 새겨진 상형 문자와 부조들은 파라오들의 신격화 과정과 신들과의 소통을 기록하고 있으며 일부는 아직도 해석되지 않은 채 남아 있습니다.
카르나크는 단순한 신전이 아니라 고대 이집트의 국가적 프로젝트였으며 여러 세대의 파라오들이 자신의 업적을 추가하며 확장해 나간 살아있는 역사서입니다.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는 세계 최대의 종교 건축물로 힌두 신화와 불교 문화가 공존하는 독특한 공간입니다. 중앙탑은 메루산을 상징하며 정교한 부조에는 왕의 통치와 신들의 전투가 묘사되어 있습니다. 십이 세기 수리아 바르만 이 세가 비슈누 신을 위해 건설한 이 신전은 크메르 제국의 절정기를 보여주는 걸작입니다. 앙코르와트의 구조 자체가 우주를 상징하도록 설계되었는데 중앙의 다섯 탑은 메루산의 다섯 봉우리를, 주변의 해자는 우주의 바다를 의미합니다. 벽면을 가득 채운 부조는 총 길이가 수백 미터에 달하며 힌두 서사시 라마야나와 마하바라타의 장면들을 생생하게 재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명한 것은 신들과 악마들이 불사의 영약을 얻기 위해 우유, 바다를 휘젓는 장면인 바다 휘젓기 신화의 부조입니다. 앙코르와트는 천문학적으로도 정교하게 설계되어 춘분 때 태양이 중앙탑 정면에서 떠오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종교 건축물이 아니라 왕의 권위와 우주의 질서를 하나로 통합하려는 의도를 보여줍니다. 멕시코의 팔렌케 신전군은 마야 문명의 천문, 수학, 종교가 집약된 공간으로 내부의 우주인 조각상으로 알려진 부조가 있습니다. 이는 마야 왕들이 우주와 신의 세계를 연결하려 했던 증거로 해석됩니다. 칠 세기 파칼 왕의 무덤이 발견된 비문의 신전은 팔렌케에서 가장 중요한 건축물입니다. 석관 뚜껑에 새겨진 정교한 부조는 일부 연구자들에 의해 우주선을 조종하는 모습으로 해석되기도 했지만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것이 세계수를 통해 저승으로 내려가는 왕의 여정을 표현한 것으로 봅니다. 팔렌케의 건축물들은 마야 달력과 천문주기에 맞춰 배치되어 있으며 특정 날짜의 태양빛이 신전 내부의 특정 지점을 비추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신전 내부의 통로와 방들은 마야인들의 우주관을 삼 차원으로 구현한 것으로 지하세계, 인간세계, 천상세계의 삼 층 구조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벽면의 상형 문자는 왕들의 계보와 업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해독이 진행되면서 마야 역사에 대한 이해가 크게 넓어지고 있습니다. 터키 남동부에 위치한 괴베클리테페는 기원전 구천오백 년경 세워진 것으로 추정되는 인류 최초의 성소 중 하나입니다. 수십 톤짜리 T자형 기둥과 동물 부조는 당시 인류가 이미 정교한 사회 구조와 종교 체계를 갖췄음을 보여줍니다. 이 신전이 발견되기 전까지 학자들은 농경 사회가 먼저 생기고 그 이후에 종교 건축물이 만들어졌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괴베클리테페는 수렵채집 사회에서 건설되었으며 오히려 이러한 거대 건축 프로젝트가 농경의 발전을 촉진했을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T자형 기둥들은 높이 오 미터, 무게 십 톤 이상이며 정교하게 조각된 동물과 추상적 상징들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여우, 뱀, 정갈, 멧돼지 등의 동물 부조는 당시 사람들의 토템이나 신화체계를 반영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것이 금속 도구 없이 돌 도구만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괴베클리테페는 아직 십 퍼센트도 발굴되지 않았으며 지하 레이더 탐사 결과 스무 개 이상의 추가 구조물이 묻혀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페루 쿠스코의 코리칸차 신전은 잉카 제국의 태양 숭배 중심지였습니다. 벽과 바닥이 금으로 덮여 있었다는 기록이 남아있으며 스페인 정복자들이 이를 약탈해간 이후에도 신비로운 전설이 계속 전해집니다. 태양의 신전이라는 뜻의 코리칸차는 잉카 제국에서 가장 신성한 장소였으며 잉카 황제만이 특정 구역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황금으로 만든 옥수수 밭과 라마 조각상들이 정원을 장식했다는 기록이 있으며 태양을 상징하는 거대한 황금 원반이 신전 내부에 설치되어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코리칸차의 벽은 잉카 특유의 정밀한 석조 기법으로 쌓아졌으며 돌과 돌 사이에 칼날조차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완벽하게 맞물려 있습니다. 이 기법은 지진이 잦은 안데스 지역에서 건물을 보존하는데 매우 효과적이었으며 실제로 여러 차례의 대지진에도 잉카 시대의 석조 부분은 거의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스페인 정복 후 신전 위에 산토도밍고 성당이 세워졌지만 지진으로 성당이 무너질 때마다 잉카의 석조 기단은 그대로 남아 고대 기술의 우수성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다섯 신전에는 아직 발굴되지 않은 지하 공간과 비밀 통로가 남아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곳이 왕들의 무덤이거나 제례용 공간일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으며 최신 지하 레이더 탐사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카르나크 신전 아래에서는 아직 발견되지 않은 파라오의 무덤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며 앙코르와트 중앙탑 지하에도 미탐사 공간이 존재합니다. 팔렌케에서는 최근 피라미드 내부에 숨겨진 수로와 방이 발견되었고 이것이 왕의 영혼이 저승으로 가는 상징적 통로였을 것으로 해석됩니다. 괴베클리테페는 의도적으로 흙으로 덮여 매장되었는데 그 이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코리칸차 지하에는 잉카의 황금 보물이 숨겨져 있다는 전설이 있으며 실제로 여러 탐험가들이 이를 찾기 위해 시도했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현대 기술의 발전으로 비파괴 탐사가 가능해지면서 앞으로 더 많은 비밀이 밝혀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계 오 대 고대 신전과 사라진 왕들의 흔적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아직도 발굴되지 않은 통로와 미스터리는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런 신비롭고 매혹적인 콘텐츠를 계속 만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큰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